어쩐지 크리가 안 터지더라.
엥?
뭐, 뭐,
무서운 새끼. 무서운 새끼.
아, 이걸 피하네.
아, 아!
아, 안 맞았어.
카운터까지.
아, 좋아.
아, 왜 이렇게 안 맞아.
술 언제 마실 거야?
어, 템에 대한 기억이 잘 안 나네.
카운터까지.
그래서, 아니야, 오, 오, 아, 왜 이러세요?
팔백 원!
끝나고 바로 나온다. 아, 아 제발.
아, 너무 역했는데.
안 돼. 내가 너무 늦게 나오고 있는데? 아니지. 오, 아니다.
빨리 들어가면 돼.
번호 확인, 번호 확인, 번호 확인. 가볼까, 영호야?
여기서도 만나는구나, 우진아.
야, 뭐냐, 왜 이백구십이 줄 스타트야?
나 진짜 몰라. 왜 이렇게 빠르냐, 진짜.
미안하다.
단순히 피하기만 해서는 이길 수 없겠군.
한시 연계.
가면의 기운을 이용할 방법을 찾아보세요.
내가 할게.
한시 연계. 두 명 와야 돼.
아, 유미야, 가! 유미야, 가야 돼, 가야 돼, 너.
인정 안 할래.
맨날 건슬, 건슬이어가지고 안 가, 안 간 거 습관됐네.
우리 키 써야 돼.
아,
오, 아니 여 아니 이때 전승자의 강화가 쏘지면 어쩌자는 거야.
하나, 셋.
오, 아, 씨발. 아, 아,
암수 넣어놓고.
아, 씨발.
원.
아, 아니, 이백칠십, 아니, 아니, 아니,
여긴 지은 없어요.
응, 어.
씨발. 특별히 내가 빨리 끊어보고 씨발, 지금. 아, 일부겠어.
아야.
뭐야. 어? 이백칠십사 줄이.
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 내 카드. 내 카드.
아,
건수야, 내가 코스만 땡기고 아들 아니 암수 먼저 쓸게. 네.
이 너무 빨라서 예측이 안 돼.
퍼스팅이고 암 쓰면 손해 아니야?
아니 근데 그래야 확정으로 가자.
근데 그러면은 내가 그냥 해줄게.
피가 안, 뭐야, 이거 왜 이래. 아, 잠깐 아쉬워.
아, 이거 안, 반밖에 안 찼는데.
이런.
반밖에 안
아드 먹고
어, 야, 그냥 가면 된다.
야, 암수, 암, 오케이, 천대 간다, 천대 간다.
나 그냥 이거 바로 꺼낸다.
땡기다.
나 궁 미리 쓴 그냥.
오케이.
음, 이게 나아, 그게 나아.
얘들아, 얘들아. 바, 바로 끝나, 바로 끝나.
어, 오케이, 오케이,
끝났어, 우리?
나왔어 나왔어
오케이.
우리 끝났어. 나왔어.
나왔어 나왔어.
어, 무력, 무력, 무력해, 무력해. 힐, 힐, 힐.
암수 내가 넣었어.
어.
암수 내가 넣었어.
아, 아이. 아, 미안하다.
괜찮아, 사람 많아, 사람 많아.
이거 맞으면 나 안 죽겠지?
내부 나아가 있어.
패턴 보면서.
어, 안 된다.
아, 칼바람인데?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아, 안 된다.
안 돼.
와, 이게 나온다고? 아, 씨발, 에바인데.
눈이 너무 없는데? 근데 우리 다 뭉쳐있다?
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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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다.
빨라진다, 빨라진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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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발랐어, 발랐어. 아니다, 이거 아니다.
아, 씨발, 이건 아니지.
아니잖아요. 나 카운터 없어.
태연이카.
나 카운터 없어, 이거.
근데
씨발, 또 헤드지, 또 헤드 딜러지.
아.
암수 하나만.
왼쪽. 오른쪽.
완벽한 머리 고정.
아.
이거 맞았어.
어, 야, 나 맞았어, 맞았어, 맞았어. 나 각성기 쓰고 있어.
그래. 어쩔 수 없잖아, 영호야.
몰라, 들어가, 그냥, 씨.
암수 연합.
야.
뒤로.
왜 이렇게 없지? 아니, 어제 씨발 토퍼스 좀 도와주다가 이번에 너무 발라서 그런가?
지진 지진 지진.
베리가 문제.
지진역화, 지진역화.
아,
빨라용, 빨라용.
아, 뭐야.
아.
야, 이거 열두 시 고정 누구냐?
에언.
이건 그냥
건서이.
아예
나이스 한번.
아유!
끝나고 바로 나도 되더라?
아야.
카운터 좀.
잠깐만. 아.
열두 시인가? 연서하네. 맨 위로 가자.
아니, 나야, 나.
갈방 쓱 받아주고.
나 아까도 맞았는데.
일방조!
헤이트 한번 어렵긴 하네.
이거 내가 일격해야 되냐?
내가 해야지.
아니, 아니, 민서, 아, 이게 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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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이.
일단 쟤를 아직도 하는 중. 레전드.
이거 안 된다.
이거 진짜 가능할 것 같은데? 아니, 아니야, 이거 내가 안 떠도 돼. 그냥 일단, 쟤네가 깨기 전에 우리가 깨자. 그거만 하면 돼.
나이스 건이.
암수 좀, 암수 좀, 암수. 암수 민다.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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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카멘을 처치하겠어.
내부 가능, 내부 가능, 일격 가능, 카운터 가능.
아비.
일은요?
애들 띄울까?
아니, 아니야.
미안하다.
어? 진짜 굿 띄워버림.
어.
와!
아,
얘들아, 쓰고 있어.
좋았어.
안 돼, 내 리포팅이. <laughs> 씨발, 끊을 걸, 그냥.
이격.
이거 민성이지?
에이, 내가 들어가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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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 서렸구나.
내가 암수.
아!
아, 오케이, 암수 하나.
일 찍혔다, 너무. 어,
아, 노플이.
피가
맨날 싸먹네.
손 희생했다.
계속 바로 넣는데.
혹시 이거 있나?
없습니다.
너 방금 썼잖아.
방금 방금 써줬잖아. 그거 너네 구할지.
아이.
야, 이 씨발 그것 때문에 나 딜 못 넣었어.
벽에 갇혔군.
어그로.
외곽으로 밀려나지 않도록 주의해라.
어, 이거 좀 돌림.
아마반 아니면 못 붙이잖아.
나 아니야, 나 아니야.
나임, 나임.
라우리엘.
처음 거 잘못 보니까 많이 보이네, 씨.
암린낙.
아,
이거 끝나고 간다 얘들아.
아, 그럼 아껴야 되네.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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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왼쪽에서
이거 딜 스퍼핑 찍어야 되지?
아니, 어, 아, 그런, 아니, 아니, 아데나 있잖아.
찍어. 아니야 이거. 어, 아직 하나 있다.
어?
어, 뭐야. 오, 나 왜.
심각한 버퍼 중독.
아니, 갑자기 생겼는데.
나 안 듣겠지. 내가 안 듣겠지. 나 안 듣겠지. 나 안 듣겠지.
안 걸렸으면 좋겠다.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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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나 안 듣겠지. 나 안 듣겠지.
아이.
아.
야미.
야, 우진아, 저기 셋이, 셋이, 혼자, 고.
아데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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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데나.
왜 가냐, 근데?
어, 예.
아제나, 아제나, 아제나.
아데나.
아야, 썼었어.
진짜 따라오는 게 좀 재밌네. 사십칠.
난 카운터 못 쳤다는 줄 알고 도와주러 온 거지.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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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아, 내 아들을 안 썼네. 까먹.
나도 안 썼다. 아이씨, 아이씨, 뭐 같은 브리핑 하지 마시.
나도
와, 이거 왜 안, 다시 안 올라가? 아, 아.
건이 뭐야?
올라가.
건이 거기 쓰지 마.
뭐야.
너를 위한 치적.
하이.
이 사람 보임?
오케이, 좋았어.
아, 맛있니?
야, 우리 서포트 어디 갔냐?
응애.
이제 여기 있다.
<laughs>
여기,
<laughs>
왼,
여기 있는데요?
가져가.
왼 돌아라.
야, 이거 나 신경 쓰지 말고 달리셈.
와,
얘들아, 미안하다. 나 비싼 걸로 안 들었다. 까먹.
아, 아까 말했는데.
아, 아, 저 쌀먹, 저 쌀먹년 또 시작임.
아니, 나,
오리아나.
풀렸어? 우리 하나?
아니, 나 그, 신경 써가지고.
카운터, 가능.
아, 잠깐만, 아, 씨발, 이 같은. 아니, 아, 너무 아다리 안 맞네, 오늘.
음,
암수 하나만 이겨주세요.
이제 콜당 끝.
이거 끝나고, 이거 끝나고 대연.
야이, 씨발, 이걸 내가 먹어야 돼.
나이스 비트.
아이, 둘 다 위로 갔는데 어떡해. 메두사 조심.
메두사, 메두사.
메두사까지. 메두, 메두.
매드, 매드, 매드.
강물을 그냥 미리 먹어.
새로 암, 암, 암
잠시만, 아,
나 점화 안 턴다?
써놨어, 암 써놨어.
나 점화 안 턴다, 그냥.
어, 아, 털지, 털지 마, 털지 마.
나이스 머리 고정. 어,
오, 개꿀.
아, 좀 아들을, 아. 아니, 뭐지, 이 아쉬운 플레이?
나 아들 하나 남, 남았네.
설정 좀이라는데? 잠깐 트리키 설정 좀이라고 하네요.
어, 빠르게 하자.
설정.
어차피, 어차피 강물, 강물 바로, 강물 바로.
이거 그거지. 다 스킵, 자동 스킵이지.
어, 저- 전원, 전원 아드, 전, 어.
얘들아, 아드들 아드.
잠깐, 나, 나 빛성분.
서포트 광물이지.
어, 서포터 강물, 전부 다.
아니, 저기 아직도 못 깼네.
여기 초기화가지고.
내가 스킵, 내가 스킵 껐어, 내가 스킵 껐어.
음, 음식 먹.
음식 좀 다 먹고, 이거. 그리고 이거 민성이 좀 열어주라, 이거. 이거 나도 그냥 뛰어가야겠다, 그냥.
아직 열지 말고, 아직 열지 말고.
어어어.
열지 마, 열지 마.
<laughs> 씨발, 깜짝이야.
아, 이거
끝났어, 일단 이쪽은.
회수 서폿인가?
됐어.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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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우리 아직 아드, 아드, 아드 그만 쿨 기다려야 되잖아, 쟤는.
이거 회수는?
회수 서폿?
회수는?
회수 서폿?
서포트해서.
회수는 서폿만, 서폿만 들자.
응.
처음에
나머지는 그냥, 어, 좋아.
조함, 조함 내감, 조함 내감.
그 이후에는 그냥 자기가 던진다는 쿨하면서 계속 던져, 오케이?
나, 이거
음,
오케이, 오케이.
됐다.
음식 먹을게.
되면 다 이쪽으로, 되면 다 이쪽으로.
<clears throat>
됐어, 됐어, 가.
오케이, 민성하자.
첫 패턴 지진만 아니었으면 좋겠다.
어, 조우시 바로 웬만하면 아드 패턴 너무 안 좀 빨지 말고.
뭐야, 아들 근데 뭐 없어? 잠깐만.
잡기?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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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어?
빨아, 빨아.
야, 암수 됐다.
하도 또 먹을게. 네.
아, 씨발, 그것도 말하지 마.
아, 이걸.
와, 나 기, 기상기가, 으
아, 몇 킬이지?
점카.
점카.
이거 하고 나도 먹을게.
오케이.
암수 엿.
수고가 근데 곧 끝나.
자, 자, 다 막았어. 나 다 막아. 나 사 초 만에 다 막아. 괜찮아.
이발, 사 초 만에 나오는 이거.
개사기 그렇지.
아니, 심판을 사 초 안에 잡아야 된다고, 넣어야 된다고요.
기지 웬만하면 피하자. 먹을 자 끌고 왔고. 아무튼 내가 이길게.
암도 저거 끝나고 대현이.
오케이.
아,
아, 이게 왜 맞아.
스킬을
아이, 진짜.
진짜 다 피하지.
어, 나이스. 좋은데?
으아, 씨발.
그냥 신보만 계속 돌림. 이거 꿀맛.
암도 어슴.
오케이.
야마, 야마카시, 야마카시, 야마카시.
오,
오, 씨발.
어, 잡혔어.
잡혔다.
잡혔다, 잡혔다, 잡혔다.
아, 나.
먹어. 일단 쳤어, 하나.
한 번만, 한 번만, 한 번만.
됐어, 됐어, 됐어.
그래, 죽을 뻔했다.
두 번째 아직 타이밍이다. 이거 서포트 그거 올릴 수 있으면 말해줘.
방문 쓸까, 그냥?
나 점화가 없어.
애매한데?
나 없어. 나 없어.
이거 아예 못 채울 것 같아?
이거 신분, 아씨, 안 되겠다.
그래, 먹어, 먹어, 먹어. 해야 돼, 해야 돼. 아무튼 내가 풀고.
애매하게 칠십 퍼센트가 있네.
아드 빨아, 아드 빨아.
먹었어, 먹었어.
점카, 점카.
점프, 점프, 점프.
점프, 점프하고, 점프하고.
아, 씨발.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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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됐어, 넘어갔어요.
갔다, 갔다. 어.
괜찮은데?
오케이.
아, 이거 신분만 맞았으면 아꼈는데.
아니, 시간 좀 널널하긴 했어. 아직 우리 이거 십, 십 초 때 나와가지고 라서 아직 십칠, 십 분만 아껴도 됐었어.
일이 몰려오기 전에 카멘을 막아야 한다.
쿠션 한 번만.
여섯 시 비워줘, 여섯 시 비워줘.
나도 여섯 시 있을래.
뭐지?
아, 이거 무력 육이 아니구나.
요즘 왜가
아, 좋다 아니지?
리필, 리필 좀 하고.
오케이, 가자.
땡겨. 어? 어?
어?
아니, 아니, 아니.
어? 어?
미안하다.
뭐죠? 잠깐만, 야, 이거 사고 아니야?
근데 우리 영도 못해.
어, 이러면 사고인데, 잠깐만. 일단 무력부터. 일단 무력은 끝났거든? 내 초비상.
누구 죽은 거야?
<laughs>
어?
알았어, 알았어.
<laughs> 아, 존나 느려.
그래서 암수 이미 연났거든?
야, 이런.
에바잖아, <laughs> 씨발.
에버지였나.
잠깐, 이거 안 되는데, 잠깐, 이거, 이거, 이거.
아, 잠깐만.
야, 진짜 비싸.
이거 아니거든.
왜, 왜, 왜?
아니, 이거 저기 서포트 없잖아.
이거 아니거든.
형.
그리고 심지어 공카도 없잖아, 우리.
일로, 여기서 쓸게.
아, 아.
사려 사려 사려.
이거 어그로 내가 받을게. 받을 수 있어, 나는.
어, 지진.
가운데 온다, 가운데 온다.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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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그로 치고 거기 빼면 어떡해.
야,
아.
야,
서가 서가 서가.
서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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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가.
아.
아, 나 존나 느려, 잠깐.
에, 에, 똑같이, 똑같이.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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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포션 삼 초.
제발, 제발, 제발. 그러지 말아다오. 그러지 말아다오. 그러지 말아다오.
포션, 포션 빨아, 포션 빨아.
야, 딜하지 마, 딜. 일 파트, 일 파트, 딜, 일 파트, 딜하지 마.
어.
우리 판.
아, 존나.
일단 딜은 계속해. 암수 이렇게 까먹지 마, 까먹지 마, 계속 이어야 돼.
이름이 없어?
이거 우리 마지막 영주 볼 거 같거든? 내가 봤을 때 거기서 많이 갈릴 거다.
어, 오케이, 일단 끝, 끝났다.
사, 사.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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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어, 영주는 볼 수도
바로
조우 디트.
있어.
스킵할게, 할게.
조우 디트 함수. 조우 디트 함수.
오케이, 오케이.
잡기, 잡기!
잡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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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기.
잡기!
아, 씨.
최선을 다할.
괜찮아, 괜찮아.
대기 중.
그만.
모두와 함께 돌아가는 게
좋아,
우와,
오!
인자.
씨발.
나 잡혔어. 나 죽겠다.
여기로 온다, 여기로 온다, 여기로 온다.
죽었어.
암수 넣어놨어, 암수 넣어놨어.
어떻게 안 되지? 아, 출혈이 좋았다.
아,
중앙유도.
끝낼 시간이다.
중앙에 놔.
아, 너무 놀라서
치지 마.
안 된다. 그냥
못하겠어. 근데 못 깰 건 또 아니겠지.
깰 건 아니야.
근데 슬플 뿐.
드디어
갔다.
갔어.
나의 엠브이피인가.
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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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갔다.
아, 씨발, 컨트롤 Z 어렵네.
<laughs> 아, 이걸 못.
암수, 오케이. 데이터.
와, 씨발, 이게 무슨.
십일억 구억 칠천.
십사억.
젠장 존나 맛있어.
카멘.
이 씨발 무슨 좆 같은 데미지인가요?
어, 그냥 벨스카레스 뜨는 데미지가 뜨고 있어.
얘들아, 얘들아. 삐라기의 성공 아파치.
제발, 이런 이상 저거라도 보러 간다.
이거 아니냐? 암수, 암수 넣어놨어, 암수
이거, 이거라도 챙겨.
어,
오케이, 오케이.
넣어놨어.
내가, 다음 거 내가 읽을게.
이거라도 챙겨해. 빨리 잡아, 그냥.
기린.
아, 씨발, 그냥 각성기를 지금 빨고 있네.
앞에.
씨발.
나 영전 나오면 죽는다.
점카 점카.
으아! 어.
암수했어, 암수했어.
암수가 더 위험.
영전 나올 확률 좀 있음.
야마.
아니, 생각보다 상당히 높을 예정.
야마, 야마, 야마.
야, 영전 나오면 그냥 딜 받고 죽는다.
에?
오? 씨발, 피해. 아, 가드까지 끊어야 되네. 좆 같은 게.
야, 어디서 얘?
여기.
오고 오고 있어, 오고 있어, 가운데 오고 있어.
한, 한 달 칠십 퍼센트 되면은 영전 나올 텐데.
야, 지금 그냥 아드 빨아.
잠깐만, 안테니아 아드가 왜 있어?
안 봤으니까 씨발.
나도 있지.
나, 나 조우할 때 아드 빨고 왔어.
네.
아, 그래? 어, 헐.
아, 노크리 진짜로.
아, 나 덮였다, 덮였다, 덮였다.
안 돼. 어.
지금 물약.
영전 곧 나오기 직전!
아니, 나오기 직전, 나오기 직전, 진짜.
빨리 죽여! 기린에 있어, 미린에 있어.
아, 근데 이거 사실 그냥 하나 써도 될 것 같긴 해, 이거는.
우리는 왜 없어?
아! 나왔다.
우리는
우진아, 나,
영호야, 어디야, 영호야!
살지 않을까?
우진아, 나 바꿔 갈게.
아! 영호야, 여기 있어!
우리, 우리 파트 버텨봐. 우리 파트 버텨, 제발.
오, 아니, 아니, 아니.
영호야!
이 파트 버텨!
어, 그래, 중소형이야.
이 파트 버텨!
여우 살았어, 여우 살았어.
나이스!
여우 살았어.
고맙다, 우진아.
암수 있는 사람! 암수 있는 사람! 야, 씨, 이게 되네.
멋진 전사님의 플레이.
이걸, 이걸, 이걸,
됐습니다.
좋았다.
네, 이제 다 같이 내려가 볼까요?
어, 내려가 볼까?
이걸, 이걸, 이걸.
합시다.
이거는, 근데 내, 내, 내가 뜨지 않을까?
무조건 되지.
무조건 뜨지.
아, 드디어 먹었다.
망치인데?
오? 봐봐봐.
목잔이 아닌데?
이거거든.
드디어 먹었다.
개잘 쳤거든.
난 만족.
능조가 없어.
능조가 없어.
<laughs>
안 돼.